안녕하세요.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성장지원부에서 이천이십일 년 시장형사업단 공모사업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온라인 설명회에 참석하여 주신 노인일 자리사업 수행기관 담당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사업 설명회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 개요, 두 번째로 사업 세부 내용, 세 번째로 사업 운영 절차, 다음으로 공모사업 신청 방법 및 서류 작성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고 마지막으로 자주 나오는 질문에 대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 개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 시장형사업단 공모사업은 시장형사업단의 창업과 성장 지원을 통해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노인의 기술과 경험 활용이 가능한 일자리 아이템 발굴과 확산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본 공모사업은 이십일 년도 노인일 자리 사업 수행기관을 대상으로 하며 최근 삼 년간 복지부, 지자체, 개발원 등으로부터 사업 중단, 경고 이상을 받은 기관은 제외됩니다. 공모사업을 통해 시장형 사업의 운영 및 사업 개발에 필요한 자금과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업 세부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기 투자비 및 재도약 지원비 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시장형 사업단의 지속적인 창업과 지역사회 좋은 일자리 확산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초기 투자비의 경우 내년도 신규 사업단을 창업 준비 중인 기관이고 재도약 지원비는 삼에서 칠 년차 사업단을 운영 중인 기관입니다. 공모사업 대상으로 선정이 되시면 최대 오천만 원의 시설 투자, 자산 취득비 등의 사업자금을 교부하고 사업이 안정적으로 스타트하실 수 있도록 성장지원 컨설팅과 경영지원 컨설팅을 지원해드립니다. 또한 관리기간을 삼 년을 두어 사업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성장지원 컨설팅 등을 계속적으로 지원합니다. 공모사업은 일 차 서류심사와 이 차 대면심사를 통해 총 열 개 이내 사업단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제출해주신 사업계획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을 경우 심사 과정에서 가점을 부여하여 우대하고 있으니 해당 내용을 기술하고 증빙 자료를 반드시 첨부하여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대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자체 등 별도 예산의 자금 매칭이 가능한 기관, 코로나십구, 자연재해 등으로 사업 운영이 어려운 기관, 안전한 일터 조성을 위해 장비 구입, 시설 개보수 등이 필요한 기관, 연내 시범사업 운영을 통해 일자리 창출이 가능한 기관 등 총 네 개의 경우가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사업지원비 지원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업지원비 지원사업은 시장형 사업단의 성장지원 컨설팅의 실효성 제고를 통해 사업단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지원사업입니다. 따라서 앞서 설명드린 초기 투자비 및 재도약 지원비와는 달리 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성장지원 컨설팅을 지원받은 사업단을 대상으로 합니다. 단 이십 년도에 사업지원비를 지원받은 사업단은 제외됩니다.
사업지원비 공모사업단으로 선정되시면 최대 삼백만 원의 사업자금을 지원받고 관리기관을 일 년을 두어 내년도에는 사업 운영 현황 등을 확인받으셔야 합니다. 사업단 선정은 일 차, 이 차로 진행되며 모두 서류 심사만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의 경우 심사 과정에서 우대가 되오니 해당의 경우 관련 내용을 사업기획서에 자세하게 기술하여 주시고 증빙 자료를 첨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자연재해 등으로 사업 운영이 어려운 사업단, 안전한 일터 조성을 위해 장비 구입, 시설계 보수 등 필요한 사업단 이십 년 신규 시장형 사업단 창업 지원 사업의 교육 및 컨설팅을 완료한 사업단이 우대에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공모사업 운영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모사업은 지난 칠월 오일부터 공고 중이며 칠월 이십육일 오후 십오 시 이메일을 통해 접수받고 있습니다. 제출기한 날짜 및 도착시간 등을 준수하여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제출시간에 임박하여 시스템상의 오류, 첨부서류 누락 등으로 제출기한 연장을 요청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정한 사업 운영을 위하여 공지된 날짜 및 시간에 맞게 마감할 예정이오니 각종 돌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여유를 두고 신청서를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된 서류를 토대로 칠월에서 팔월은 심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일 차 심사에서는 초기 투자비 및 재도약 지원비는 이 배수, 사업 지원비는 일 점 오 배 선정하고 이 차 심사를 통해 최종 확정하게 됩니다. 심사 과정에서 나온 수정사항 등을 반영하여 최종 사업계획을 제출해 주시면 팔에서 구월 이행계약 체결 및 이나라 도움 등 국고보조금 교육을 받으시게 됩니다. 구월 중에는 공모사업비에 국고보조금을 교부받고 사업을 진행하시고 십이월에는 교부받으신 사업비에 대한 정산 및 결과 보고를 하는 절차로 공모사업이 운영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정된 사업이 초기 투자비 및 재도약 지원비인지 사업 지원비인지에 따라 세부 내용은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선정 후 공지를 통해 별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공모사업 신청 방법 및 서류 작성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공모사업의 목적과 절차에 대해 이해가 되셨으면 공고문에 첨부된 작성 서식, 예산 편성 기준 등을 숙지하시고 다음과 같은 사항을 유념하시어 기한 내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칠월 이십육일 십오 시까지 이메일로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제출 시에는 이메일의 제목과 첨부된 파일의 제목을 지원사업명, 기관명 순으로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공모사업 신청서식 일체는 공통사항으로 전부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해당 우대사항이 있으실 경우 우대사항 증빙서류를 첨부하여 주시고 사업지원비의 경우 컨설팅 결과 보고서를 반드시 첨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컨설팅이 진행 중이거나 신청 단계에 있는 사업단은 기초진단서를 첨부하여 주시면 됩니다. 컨설팅 관련 증빙서류는 성장지원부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서류 작성 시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고문 참고 이외 예산 편성 기준, 운영 안내 기준에 부합하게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재료비는 총액의 이십 퍼센트, 관리 운영비는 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 범위를 넘어서 제출하실 경우 예산이 삭감 및 조정되오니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각 사업 취지에 부합하는 사업 내용 및 예산이 편성될 수 있도록 신청 서류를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초기 투자비, 재도약 지원비, 사업 지원비는 각각의 사업 목적이 있으므로 관련 사업계획서 및 예산 내역을 연관하여 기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성과물과 예산 수립에 대한 근거 자료로 활용될 수 있는 비교 견적 등을 첨부하여 주시면 심사 시 적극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모사업 운영에 관해 자주 나오는 질문에 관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성장지원센터에서 컨설팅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공모사업 지원이 가능한가요?
초기 투자비 및 재도약 지원비는 가능하고 사업 지원비는 불가합니다. 단 공고일 이전 컨설팅 신청건에 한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십일 년 디저트 메뉴 개발 컨설팅을 추진하고 노후화된 커피 머신 교체를 위한 사업 지원비 신청이 가능한가요?
불가합니다. 사업 지원비는 사업단에서 받는 컨설팅 결과물의 사업화를 지원하는 예산이므로 디저트에 관한 직접적인 사업 지원비에 대한 예산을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한 기관에서 초기 투자비, 재도약 지원비, 사업지원비 중복 신청이 가능한가요?
해당 공모사업의 자격 기준만 충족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예산 집행에 대한 완료 시기, 지자체 초기 투자비 중복 지원 여부에 대해 안내해주세요.
공모사업비는 이십일 년 구월에 교부 예정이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집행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초기 투자비를 위한 사업과는 중복 지원은 가능하나 집행 내역 등이 중복되면 지원이 불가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최대 얼마까지 예산 지원이 가능한가요?
초기 투자비 및 재도약 지원비는 최대 오천만 원, 사업 지원비는 최대 삼백만 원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가점에 대한 증빙 방법에 대해 알려주세요.
해당 사항을 증빙할 수 있는 공문, 업무 지원 시스템 캡처화면, 현장 사진, 부가세 신고자료 등을 첨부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십일 년도 시장형사업단 공모사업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온라인 설명회에 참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방역에 힘써주시는 수행기관 담당자분 노고에도 한 번 더 감사드리며 코로나십구 다 함께 극복해요. 모두 함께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